예, 반갑습니다. 저는 홍덕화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에너지 전환 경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제가 이제 1강하고 다음 주에 이현석 선생님이 해주시는 좀 한국의 구체적인 전력산업에 대한 논의들을 연결해주는 가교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그 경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전까지는 앞에 말씀을 드려서 뭐 짐작하시겠지만 에너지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좀 사회적인 의미가 있었던 시기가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물론 이제 에너지 전환 자체를 여전히 부정하고 거부하는, 저항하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넓게 보면 이제 정부나 기업에서도 받아들이는 의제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제 에너지 전환을 해 나갈 것인지 논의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와 관련된 논의를 저는 좀 꺼내 보려고 합니다. 뭐 저에게 뭐 어떤 청사진이 있는 건 아니고요. 좀 이 논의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같이 논의해 봐야 되는, 봤으면 하는 지점들을 좀 몇 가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구체적인 안들은 앞으로 좀 더 같이 모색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미 좀 관심을 갖고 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국내에 정말 빠르게 이 에너지 전환과 관련된 이슈들이 등장하고 사라지고 뭐 있습니다. 몇 가지 제가 좀 같이 좀 눈여겨볼 만한 케이스들을 몇 가지 좀 꼽아봤는데요. 이 사례들을 좀 놓고 보면은 더 이상 에너지 전환이 아니라 왜 우리가 에너지 전환 경로를 고민해야 되는지 좀 논의를 꺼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마 전에 덴마크 기업인데요. 오스테드라는 기업이 인천 앞바다 쪽에 대규모 이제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건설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비단 이제 덴마크 오스테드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한국에 있는 발전 자회사들도 해상풍력 발전을 하겠다라고 계획안을 제출해 놓은 상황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아직 좀 가시화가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동북아 슈퍼그리드에 대한 논의들이 사실은 꾸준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북한이나 중국이나 이제 주변 국가하고의 어떤 관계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쉽게 진행되기는 뭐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뭐 동아시아 지역의 어떤 평화 협력 체계가 좀 안정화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좀 더 구체적으로 추진될 수 있는 하나의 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동북아 슈퍼그리드 차원으로 진행은 못 되고 있지만 한국하고 중국 간에는 이 해저 케이블을 연결하려는 사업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사례를 놓고 보면은 저희가 에너지 전환과 관련해서 좀 고민해야 되는 어떤 하나의 토픽이 나온다고 생각하는데요. 규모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은 뭐 스케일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인천 해상풍력발전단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규모가 뭐 1기가와트, 뭐 2기가와트 정도 규모가 됩니다. 동북아 슈퍼그리드 같은 경우는 훨씬 더 규모가 크죠. 나아가서는 이와 같은 발전소에서 실제 소비지까지 연결해주는 전력망을 놓고 봤을 때도 사실 슈퍼그리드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이제 전력망이 확장되는 규모겠고요. 이 해상풍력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 전력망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연결되는 뭐 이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측면에서 이제 에너지 전환이 이 어느 정도 이제 스케일로 진행되는 게 과연 타당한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저희가 좀 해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하나는 많이 접해 보셨을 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른바 이제 이익공유 제도입니다. 어느 지역에 이제 어느 규모가 됐든 간에 재생에너지 관련된 시설을 짓게 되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야기될 수 있겠죠. 그와 관련해서 많이 언급되는 이슈 중에 하나는 이른바 수용성, 사회적 수용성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적 수용성을 풀기 위한 어떤 하나의 방안으로서 이익 공유 논의가 많이 진행이 되어 왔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신안군 사례처럼 이 이익 공유 제도를 잘 마련함으로써 좀 원활하게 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사례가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고 지역분들의 반대로 인해서 이 사업이 좀 좌초되는 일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떤 재생에너지 시설을 건설한다고 했을 때 이와 관련된 이익을 뭐 어떻게 배분할 것이냐의 문제를 제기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좀 더 나아가면은 이 시설을 뭐 짓는지 말지를 결정하는 그 과정에 누가 참여하고 누가 결정하느냐의 문제까지 얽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마 논의가 좀 더 진전이 되면은 도대체 이익 공유라는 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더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신안군 같은 사례에도 여러분 보시면은 이 거리에 따라서 이 수익을 좀 차등적으로 배당하는 모델을 적용한 것 같습니다. 과연 이와 같은 모델이 적절한 건지, 나아가서 시민들이, 주민들이 참여한다고 했을 때 이 참여를 단순히 어떤 이익을 배분하는 문제로 한정하는 게 합당한지, 이런 문제들 또한 저희가 검토해야 하는 이슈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다음으로 좀 생각해 볼 만한 주제는 뭐 연결된 걸 수 있겠는데요. 어떤 재생에너지 일종의 사업 혹은 재생에너지 시설을 우리가 만든다라고 했을 때 이걸 누가 주도하느냐, 그 주체가 누구냐의 문제 또한 함께 논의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옆에는 근래 이제 기사에서 좀 많이 소개되고 있는 사례 중에 하나인데요. 해남의 이제 솔라시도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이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일종의 컨소시엄의 형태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뭐 한양이라는 어떤 하나의 기업이 있고 여기에 발전 자회사도 들어가 있고 금융사도 들어가 있고 뭐 이런 형태로 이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과 좀 대비되는 어떤 형태로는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뭐 솔라리그의 이렇게 응모한 사례들이 좀 대응하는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에서는 뭐 앞에 사례와 좀 다르게 뭐 지방 정부라든지 지역에 있는 시민사회가 좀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뭐 에너지 협동조합과 같은 이런 조직들이 조금 더 이제 적극적인 역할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례를 놓고 보면은 앞으로 재생에너지를 늘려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누가 주도가 되어서 어떤 방식으로 이 재생에너지를 로의 전환을 추구할 것인지의 문제가 좀 대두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좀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요. 앞에 세 가지 사례는 기본적으로 전력을 생산하는 영역에서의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주로 논의가 재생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어떤 발전 측면에서 논의가 되어 왔는데요. 근래의 상황을 놓고 보면은 발전을 넘어서 뭐 판매나 배전 영역에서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에 대한 이슈 또한 대두되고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른바 이제 PPA 문제입니다. 뭐 기업 PPA라는 얘기도 나오고, 뭐 녹색 프리미엄이라는 얘기도 나오고요. 제3자 PPA 뭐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요. 핵심적인 요소 중에 하나는 이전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한전을 통해서 전력을 판매를 하고 구매를 하는 어떤 이 한전이 어떤 매개가 됐는데, 이게 아니라 이른바 이제 직거래를 할 수 있게끔 이 제도를 개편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그 중요한 추동력 중에 하나는 작년을 거치면서 이제 한국에서 되게 좀 많이 알려지게 된 이른바 이제 RE100 캠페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뒤에서 좀 말씀을 다시 드리겠지만, 이 기업이 재생에너지를 더 많이 쓰게끔 제도를 마련해 주는 게 뭐가 문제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좀 너무 단순화된 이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RE100을 할 수 있는 방안은 뭐 아시는 것처럼 하나가 아니고 되게 다양한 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PPA하고 뭐 제3자 PPA가 갖게 되는 어떤 차이들이 있는데요. 여기 핵심적인 어떤 이 지점은 제가 보기에는 이 재생에너지로의 전환 과정에서 어떤 이익을 혹은 비용을 누가 어떤 방식으로 부담할 것인가의 문제가 좀 담겨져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와 같은 측면에서 이제 저희가 에너지 전환의 어떤 경로를 얘기할 때 더 이상 발전 영역에 국한되지 않는 좀 더 포괄적인 어떤 전체 시스템을 봐야 될 필요성이 그러니까 지금 대두되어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게 누가 어떤 식으로 이제 이익을 보게 되는지 혹은 누구에게 좀 더 우선권을 부여할 것인지 이런 문제들을 좀 고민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대두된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사례는 좀 재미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풍력이랑 태양광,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보시면은 뭐 연료전지라든지 나아가서는 뭐 소규모 조력 같은 것들도 결합시킬 수 있는 어떤 사례들이 해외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국내에서도 찾아보면은 좀 여러 곳에서 시도될 수 있겠다. 그 하나의 어떤 시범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경기도 안산시에 뭐 이런 모습들도 있는 것 같아서 같이 넣어봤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이슈는 이제 에너지 전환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경로에 대한 논의들을 좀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시점이 왔다라는 거고요.
시점이 왔다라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도대체 에너지 전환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경로를 얘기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나아가서 앞서 제가 경로 경합의 징후가 아니냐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요. 그 경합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지 한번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이제 에너지 전환이 무엇이냐를 좀 정리해 준 하나의 도표를 넣어봤는데요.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에너지 전환은 가장 좁은 의미로서는 에너지원 혹은 에너지 기술의 대체를 뜻하겠죠. 예컨대 뭐 석탄 화력이나 핵발전을 줄이고 재생에너지를 늘리는, 그리고 연관되어서 뭐 대규모 어떤 중앙 집중형 시설이 좀 다른 형태로 대체되어 가는 것을 기본적으로 가장 좁은 의미의 이제 에너지 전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좀 더 넓게 보면은 그와 같은 변화의 다양한 변화들이 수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사회운동 진영에서는 더 많은 변화가 같이 동반되기를 모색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초기에 저희 한국에서 이제 많이 나왔던 뭐 이슈 중에 하나는 이른바 이제 에너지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어떤 공간적인 배치의 변화 문제였겠습니다. 앞에서 김설천 선생님도 뭐 지역 간의 어떤 불균등 문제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주로는 대도시나 혹은 산업단지에서 쓰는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바닷가 어딘가 혹은 이렇게 낙후된 지역이 이 생산 공급 시설로, 공급 지역으로 이렇게 좀 배치가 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와 같은 의미에서 이제 에너지 전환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와 같이 생산과 소비가 좀 불일치하는 이런 문제들을 좀 같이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한동안 많이 됐었고요. 대표적으로 지역 에너지 전환이라는 논의로 이게 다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동안 시민의 역할은 주로 한전이나 전력회사가 공급해준 에너지를 수동적으로 쓰는 정도의 역할에 머물러 있었는데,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에너지를 좀 더 적극적으로 생산하는 어떤 능동적인 어떤 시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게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논의들도 많이 되어 왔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제 소유하고 통제의 문제 또한 중요하게 대두가 될 수 있겠고요. 그동안 공동체 에너지라는 논의도 있었고, 한국 같은 경우 이제 에너지 공기업이 하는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도 좀 같이 논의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전환이라고 했을 때 이 전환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해서 좀 같이 논의를 더 해볼 여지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앞에 말씀드렸던 사례들을 사실은 조금 찬찬히 생각해 보면은 각각의 어떤 에너지 전환에 대한 어떤 이 사업들에 암묵적으로 이제 가정 깔려 있는 일종의 어떤 기대하고 욕망 같은 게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동북아 슈퍼그리드 같은 경우는 아마도 안정적으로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테고요. 그 이면에는 앞으로 계속 값싸게 재생에너지를 어디서 생산되든지 간에 충분히 공급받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그래야 된다라는 가정을, 그런 가정이 좀 깔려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에너지 전환을 얘기할 때 도대체 무엇을 바꾸고자 하는 것인지 저희가 좀 더 논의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전환 경로라고 했을 때는 각각을 어떤 방식으로 바꿀 것인지에 대한 문제가 좀 논의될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유하고 통제 같은 경우도 예컨대 사기업이 이걸 주도하는 형태로 가는 게 합당한 것인지, 아니면 공공 부분을 개혁하는 모델을 택할 것인지, 아니면 지역이나 공동체의 역할을 좀 더 강조하는 방향으로 갈 것인지, 이런 각각의 어떤 에너지 전환과 관련된 측면에 있어서 저희에게 주어진 선택지가 하나가 아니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얘기는 달리 얘기하면은 무엇을 위해서 누가 에너지 전환을 주도할 것인지의 문제가 전환 경로를 얘기하는데 들어오는 핵심적인 어떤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나아가서 이게 경합을 한다라는 뜻은 각각의 어떤 방향들이 사실은 뭐 항상 공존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은 훨씬 더 많은 경우에 이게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 있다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와 같은 의미에서 지금은 에너지 전환을 단순히 논의하는 데서 그칠 게 아니라 어떤 에너지 전환을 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누가 주도를 할 것인지, 그리고 특정한 에너지 전환 사업이 어떤 이해관계를 함축하고 있는 것인지 조금 더 면밀하게 좀 따져봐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은요, 이와 같은 논의들이 사실은 그동안 조금씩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와 같은 점에서 에너지 전환 경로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논의들을 좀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를 바탕으로 이 에너지 전환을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두 가지 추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공동체 에너지 그리고 공공 부분의 역할을 우리가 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지 좀 논의를 해보고 싶고요. 이 논의를 바탕으로 아주 구체적인 논의들을 제가 오늘 다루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얘기들은 3강이나 4강에서 좀 다뤄주실 텐데요. 그 전에 대략적인 어떤 전력산업의 구조 개편을 추구해야 되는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구체적인 방향성을 공공협력으로 좀 잡고 있는데요. 이 공공협력의 어떤 기본적인 방향이 무엇이 될 수 있을지 좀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들으면서 같이 좀 모색을 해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